애코와 친구들.
디용아, 까꿍.
디용아, 앞을 봐. 여기, 여기.
디용?
까꿍.
디용아, 위를 봐, 위. 여기, 여기. 디용? 까꿍.
디용아, 뒤를 봐, 뒤.
디용?
까꿍, 까까꿍.
디용, 디용.
아, 귀여워.
얘들아,
어?
너희들 뭐 하고 있었어?
디용이랑 까꿍놀이 하고 있었어.
디용, 디용. 까꿍놀이?
응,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줄까?
좋아.
귀여운 내 친구 어디 있을까? 앞뒤에서 까꿍, 옆에서도 까꿍, 아래에서 까꿍, 위에서 까꿍. 디용아, 어딨어? 귀여운 내 친구 어디 있을까? 위 아래 양옆에서 까꿍놀이. 예! 어서 나와서 나랑 놀자. 어디에 숨었든 나올 땐 까꿍. 짠!
디용, 디용, 디용.
까꿍놀이는 이렇게 하는 거야.
아양아, 너도 얼른 디용이에게 까꿍 해줘.
어서!
어서.
뭐야, 나에게 까꿍놀이 해준다는 게 아니었어? 아, 얘들아, 얘들아, 아양이도 까꿍놀이 좋아. 아양이도 까꿍 해줘. 응?
디용이가 웃는 모습을 보면 너무 행복해. <laughs>
디용, 디용. 귀여워. 뭐야, 다 디용이만 좋아하잖아.
얘들아, 내가 디용이를 웃게 해볼게. 잘 봐. 까꿍.
디용, 디용, 디용.
에코 녀석들은 도대체 저 아기용이 뭐가 귀엽다고 왜들 저러는지 모르겠네.
어쩜 저렇게 귀엽지?
그러게.
이 녀석들!
이봐, 대빵아, 뒤를 봐, 어서!
아이 참, 너 옆에서 자꾸 귀찮게 말 시킬 거야? 아, 저 귀여운 아기용 여기 오면 좋겠다. 이렇게 내 앞에 딱 있으면 맨날 까꿍놀이 해줄 텐데, 그치?
옳거니!
어? 화들짝!
너희들 아주 똑똑해.
오잉, 갸우뚱? 마왕님, 갑자기 왜 그러세요?
왜 그러긴? 너희들 덕분에 좋은 생각이 떠올라서 그러지.
좋은 생각이요?
좋은 생각이요?
그래, 좋은 생각. 에코 녀석들이 저 아기용만 보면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한단 말이지. 그런 아기용이 사라진다면?
다들 슬퍼하겠지? <laughs>
슬퍼서 엉엉. <laughs>
방주들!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저 아기용을 데리고 와라!
네, 마왕님! <laughs> 신난다!
자, 우리 까꿍놀이로 디용이를 재밌게 해줄까?
좋아!
계속 디용이랑만 놀려고 하잖아.
아양아, 이리 와서 같이 놀자.
너도 디용이한테 까꿍 해봐.
난 싫어.
어? 왜? 디용이 귀엽잖아.
아니, 하나도 안 귀여운데? 아기는 재미없어.
어...
어... 어? 아, 참, 하지 마. 하늘이 또 어두워졌어. 디용이가 상처받았나 봐.
어떡해?
어, 이게 아닌데.
디용이는 네가 좋아서 그런 것 같은데.
아양이 때문에 가버렸잖아, 짜봐. 디용이가 가버린 게 내 잘못이야? 그럼 알았어. 내가 다시 데리고 오면 되겠네.
아양아! 이런, 우리 또 아양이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 같아.
이러려던 게 아닌데. 우리 함께 디용이를 찾으러 가자.
그래.
마왕님도 참, 갑자기 그 아기용을 어떻게 데려오라는 거야?
귀여운 아기야, 어디 있니? 위에 있니? 아래에 있니?
어이구, 장난치지 말고 제대로 찾아봐.
위에 한번 보고 두 바퀴 돌아서 아래를 보면
디용.
어머야, 화들짝!
대빵아, 무슨 일이야?
얘가 갑자기 나타났어. 어, 두근두근.
어, 정말이네. 디용, 디용. 이렇게 빨리 제 발로 찾아오다니.
<laughs> 아, 손빠가, 손빠가, 우리 마왕님께 데려가기 전에 같이 놀다 가면 안 될까? 난 디용이랑 까꿍놀이 하는 게 소원이었어.
그, 그럴까? 어머, 잠깐 놀다 간다고 큰일 나진 않겠지?
디용.
까꿍!
디용?
너 친구들이 안 놀아주지?
디용.
그럼 우리가 놀아줄까?
엄청 재미있게 해줄 수 있는데.
디용.
옆에서 까꿍!
어, 디용?
뒤에서 까꿍!
디용.
위에서도 까꿍!
디용, 디용.
아래에서 까꿍!
디용, 디용, 디용.
자, 이번엔 더 재미있게 해줄게.
디용, 디용.
자, 간다. 위로!
아, 디용.
아, 귀여워라. 자, 이번엔 앞으로!
<laughs> 좋아, 마왕님께 가자.
가자.
아, 아, 힘들어. 도대체 디용이는 어디 간 거야? 어? 이건 디용이 건데. 으아! 이 작은 발자국은 혹시 빵쥐들? 디용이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겼으면 어떡하지? 디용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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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별일 없을 거야. 디용아! 디용아!
어?
아양아!
아양아.
어, 얘들아! 무슨 일 있어? 어떡해. 디용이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긴 것 같아.
그게 무슨 말이야?
그게 무슨 말이야?
디용이는 없고 빵쥐들 발자국 옆에 구슬만 떨어져 있었어.
그럼 빵쥐들이 데리고 간 거 아니야?
맞아, 빵쥐들이라면 분명 나쁜 짓을 할 거야. 디용이가 위험해.
어서 찾아야 해. 모두 나 때문이야. 디용이랑 사이좋게 지냈어야 했는데 내가 샘이 나서 화만 내지 않았어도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laughs> 디용아, 미안해. <laughs>
슬픔에 잠긴 친구를 위해 에코 에코 수리수리 요수리! 미움을 빼고 마음을 더하여 사랑을 나누고 행복을 곱하자! 야! 디용이를 찾는 아양이의 목소리 울려 퍼지도록 수리수리 요수리!
우와.
아양아, 너의 마음을 담아 디용이를 불러봐.
응, 알았어. 디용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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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용아, 미안해. 나는 널 싫어하지 않아. 잠깐 샘이 나서 그랬어. 돌아와줘. 미안해, 디용아.
어, 갑자기 왜 그래? 뭐, 뭐야, 어디가?
디용아, 나랑 더 놀아주면 안 될까?
대빵아, 어서 디용이를 잡아!
아, 알았어. 디용아, 우리랑 더 놀자. 놀자.
넌 우리랑 함께 가야 해. 마왕님이 찾으신다고.
아!
찌릿 찌릿.
따끔따끔.
디용아, 어딨니? 어, 디용아, 저기 뒤를 봐, 잡아! 어? 디용, 디용아! 디용, 디용아 괜찮아? 디용, 디용. 걱정했잖아. <laughs> 자, 여기 앞으로 너에게 정말 잘할 거야. 미안해, 디용아.
디용이가 무사히 돌아와서 정말 다행이야.
그러게. 아참, 아양아, 디용이 만나면 꼭 해주고 싶은 게 있다고 하지 않았어?
어? 디용? 그게 뭘까, 짜봐? 아, 알았어. <laughs> 디용아, 까꿍. 디용, 디용.
아양이도 까꿍놀이 잘하네.
에이, 듣기 싫어, 저 웃음소리.
마왕님 기분이 정말 안 좋으신 것 같아.
어, 어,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아, 또 뭐하려고?
잘 봐. 마왕님, 까꿍!
뭐? 뭐, 뭐, 뭐 하는 거냐?
우르르 까꿍! 둥가둥가 화내지 말아요. 우리 송아지. <laughs>
어쩌저쩌저쩌, 뭐 뭐야? 하지 마! 난 아기가 아니라고! 도대체 누가 대빵쥐에게 까꿍 노래를 가르쳐준 거야?
누구긴 누구겠어요. 에코지요. 까꿍!
꼬꼬 까까! 그만하라고, 그만!
마왕님이 정말 좋아하시네. 에이, 모르겠다. 여기 사탕 까꿍!
소빵쥐 넌 또 왜 그래?
여기 사탕!
에코 녀석들은 정말 도움이 안 돼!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